캐리어가 기다리고 있어. 혼자 쓰기 딱이다. 진짜 혼자밖에 못 쓸 것 같아.
아, 여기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요?
이거 세일은 언제예요? 4월 2일이요. 4월 2? 2. 4. 아, 4, 4. 4월?
우와. 혹시 저건가? 뭐야, 완전 구세주다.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次は腰越、腰越でございます。お出
아. 사진 아니지롱.
응, 동영상 아니야?
<laughs> 맞아.
유튜브, 유튜브. 이렇게 생겼어요.
음.
나 거의 남친 시점인데? 진짜 맛있다.
너무 추워가지고 저녁에 이자카야를 갈 거라서 좀 따뜻한 옷으로 갈아입고 가게 만나기로 했어요. 기모 옷으로 다시 갈아입고 입이 너무 텁텁해가지고 양치를 하고 갈 거예요. 근데 칫솔이 너무 작아. 귀여워.
왜 여기로 나오지?
어?
어? 아, 잠깐만.
왜?
어? 여긴데?
닫았네?
여기 망했나봐.
없어졌네?
헐, 진짜? 대박.
이 일을 어떡하냐? 저기 보이는데 좀 가볼까?
저기 카페야. 지금 보니까.
아,
헐, 헐. 일단.
아 저기야? 왜 저기만 유일하게 웨이팅 있는 거야?
근데 맥주가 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 좀 이상하지 않아? 더 많았던 맛이야? 근데 오뎅이라고 해가지고 좀 많은 거 보니까 얘도 먹어보고 싶다는 거야, 그치? 시부야 스카이가 한
아,
나랑 눈이 마주쳤어, 먹다가. 여기 뭔가 하이볼도 맛있을 것 같아.
와! 예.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 근데 이거 진짜 먹어야 돼. 국물이 진짜 맛있어. 그치, 그치? 진짜 시원하지? 근데 왜, 아, 왜 끊어?
네, 길게 하면은 용량이 너무
어? 아, 아리가또. <gasps> 언니 얼굴만 해. 근데 먹으러 갈까?
응.
근데 일단은 엄청 낮은 게 4시까지 하는 데가 있어.
아, 그냥. 근데 크림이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아, 묻었어, 결국. 아, 이거 하지 마.
In Japan, Tokyo only.
예. 우리 어디 갔었지, 오늘? Today 가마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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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鎌倉。
가마쿠라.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Enjoy Japan. Thank you.
진짜 맛있다.
아, 귀여워. 무사 도착.
山手線はお乗り換えです。
그거 어도비.
Wait, wait.
아, wait.
Waiting, waiting. 응, 브류레.
아. 어때요?
<laughs>
지민이 산 거. 나이키. 지민 카메라. 지민 치마. 임지민.
짠.
뭐야, 해줘?
아니?
안 될 것 같아, 한 번에는.
湧き立たせる感じがあるのよ。もう見えない。ね、わかんない感じもあるから。
한 번에 안 됐어.
괜찮아, 괜찮아.
것 같아. 너무 바삭하니까 맛이 좀 덜한 것 같거든? <laughs> 초점 하나도 안 잡혀. 아, 이거 찍어줄까?
안 찍었어. 안 찍었다.
나
우리 사진으로도 안 찍었어.
그건 내가 찍을게.
응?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거 뭐야?
파. 응?
어, 나 주라. 케첩 맞는 것 같아.
안전빵 있거든?
응.
기다려봐. 잘 있어라.
내비에 나온 길이 아닌데 뭔가 이쪽으로 가면 숙소가 나올 것 같아서. 이거는 3도예요. 3도. 높은 게 아니라서. 저는 호로요이 중에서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소다 맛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거기가 저희가 시부야 스카이를 갔다가 1시간 20분을 웨이팅하고 들어간 거예요. 개인적으로 제가 웨이팅하는 걸 정말 싫어하는데 뭔가 그래도 해외 나왔으니까, 그리고 어제 못 갔던 곳이어가지고 마지막 날이기도 해서 거길 기다렸다가 간 거예요. 근데 너무 맛있었고 둘이서 와규모듬, 대창, 그리고 닭 허벅지살, 그리고 항정살, 그리고 파, 그리고 버섯, 그냥 우설이 있고 파우설이 있는데 저희는 파우설을 시켰어요. 리뷰를 봤는데 파우설이 진짜 맛있다 그래가지고 파우설 시키고, 그리고 하이볼 3잔, 하이볼 2잔에 매실소주 시키고 총 3잔 먹고, 그러고 마지막에 우설을 또 한 번 추가했어요. 우설 너무 맛있어서. 구워서 그런가? 너무 맛있던데요?
로손 메론빵이랑 세븐일레븐 메론빵이랑 틀리다. 개인적으로는 세븐일레븐 메론빵이 더 맛있네요. 어제도 3만보 걸었는데 오늘도 3만보를 걸었습니다. 이거 아직도 누르고 있었네. 일교차가 너무 심해서 이틀 동안 7시간 잤어요. 7시간 잤어요. 어휴, 쌍꺼풀이. 짐은 어느 정도 싸놓고 정리를 해놓고 자야겠다. 940엔의 위험이다.
응, 맛있어.
맛있어?
응. 언니 밥 사이에 김이 한 장 더 있다?
응. 그래서 나 지금 안 뜯어져가지고 왜 안 뜯어지지 하고 있었어.
응. 신기해.
가자.
Travel. This owner, and baggage coffee, this shop owner. Yesterday, last week.
눌러줘.
ともに走行中の座席の移動は危険ですからおやめください。
第3ターミナルをご利用のお客様は空港第2ビルでお降りください。携帯電話をご使用の際は、周りのお客様のご迷惑。
손님 여러분, 인천에 도착했습니다. 도착이 예정 시간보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시각은 오후 9시 31분입니다.
우리, 우리.